코로나도 어느 정도 무덤덤하게 되다 보니까 좋은 자리는 실질적으로 매물이 안 나와요. 제로백이 경쟁 상권에 들어왔을 때 충분히 선두주자를 차지할 수 있을 거라고 판단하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부만사 권순열입니다. 오늘은 인천 쪽의 매장을 착공 미팅을 하게 돼서 인사를 드리게 됐는데, 여기도 이제 예전부터 상권을 봐왔던 자리인데 이제 학생 상권도 많고 성인도 많은 상권인데 코로나 시국에는 매출이 좀 저조해서 저희가 체크를 등한시하고 있었는데, 최근에 이제 매출 데이터를 돌려봤을 때 인근 매장들의 가동률이나 상향이 많이 되어가지고 월세 싸고 건물 컨디션 좋고 그런 데를 저희가 찾다 보니까 마침 이제 제가 봐왔던 건물에 무권리로 나와서 철거는 저희가 하고 에어컨 4대는 인수인계 받는 조건으로 점주님한테 그대로 브리핑 해드렸고, 월세는 뭐 200만 원대 안쪽으로 아주 싸게 잡아가지고 저희가 이제 점포 브리핑 오늘 했는데, 여기 상권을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상권이 일자나일식으로 되어 있는 경쟁 상권입니다. 아파트가 1000세대, 1000세대, 2000세대 정도 양쪽으로 포진되어 있고, 빌라가 뒤쪽으로는 2000세대 정도 포진되어 있는데, 그쪽에서 초등학교, 중학교들이 있어서 빌라 쪽에 못 들어오고 아파트하고 빌라하고 경계선에 있는 매장들이고, 어디 들어가도 위에 있는 그런 포진되어 있는 위치가 딱히 없고, 인근에 100대 미만급의 매장이 3개 정도 가량 있는데 가동률도 어느 정도 나오는데 매장들이 노후가 좀 많이 됐습니다. 관리도 지금 안 되고 있는 상태고, 그래서 제로백이 경쟁 상권에 들어왔을 때 충분히 선두주자를 차지할 수 있을 거라고 판단하기 때문에 그래서 점포 브리핑했고 성공된 창업을 할 수 있게끔 도와드리려고 오늘 여기 착공 미팅까지 왔습니다.
최근에 그 창업 문의는 많이 있는데 실제로 결정을 좀 잘 못 하시는 것 같은데 그 원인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네, 최근에 이제 저희가 창업 문의만큼 창업을 못 해드린 이유는, 첫 번째는 일단 좋은 자리가 많이 없습니다. 코로나 시국에는 어차피 상권을 제가 본사에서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왜냐면 코로나 시국에 매출이 안 나오고 어려운 상황이니까 무권리로 많이 잡아서 저희가 오픈을 해드렸는데, 코로나도 어느 정도 무덤덤하게 되다 보니까 좋은 상권에 어느 정도 있는 매출들이 상승이 해버리니까 좋은 자리는 실질적으로 매물이 안 나와요. 나오더라도 권리금을 좀 충분히 달라고 하는 상황이고, 그래서 저희는 이제 그런 매장들은 점주님들한테 이제 브리핑을 못 드리는 거고, 뭐 최근에 이제 건물주분들도 이제 뭔가 상황이 달라졌다고 생각해서 공시를 PC방으로 한번 해보겠다는 의뢰가 많이 오긴 하는데, 실질적으로 입지를 저희가 조사해 보면은 PC방으로 적합하지 않는 상권이라서 캔슬 나오는 상황도 많고요. 입지는 좋은데 대수가 50대 미만밖에 안 되는 경우는 저희도 오픈해 드리지 않기 때문에 최소 80대는 육박해야지 어느 정도 수익률이 나오기 때문에 80대 미만은 저희도 지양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문제는 점주님들 오픈해드리고 제로백과 인연이 끝나는 게 아니고 계속 유지가 되기 때문에 상권으로 봤을 때 들어가서는 안 된 자리를 그렇게 오픈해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창업 문의는 많아도 창업으로 이어지는 개수는 지금 좀 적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표님, 최근에 PC방 창업하시는 분들이 신규보다는 양도양수를 조금 많이 고민하시더라고요.
네네.
매물을 좀 잘 고를 수 있는 꿀팁이 있다면?
매장들을 인수할 때 유념하셔야 될 게 일단 첫 번째 입지, 주택가에서 가까운지 아니면 메인에서 가까운지 그걸 좀 파악할 수 있는 눈이 필요하시고요. 그리고 권리금이잖아요. 중요한 거는 매출 대비 권리금이 있는데 조심해야 될 부분은 이왕이면 인수하실 때 관리가 어색한데 매출이 어느 정도 나오는 매장을 인수하시면 관리를 좀 더 열심히 하시면 매출을 상승할 수 있는 여지가 있으니까 그런 매장을 잡으시는 게 좋다고 생각하고, 아무래도 이제 기존에 있던 점주님들이 관리를 잘 하시고 어느 정도 하는데 그걸 인수인계 받아가지고 똑같이 관리를 잘 하시면 되겠지만은 인수인계 하시면 처음으로 이제 창업을 하시는 부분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기존에 있던 사장님보다는 운영하시는 부분에 미비한 점이 있기 때문에 매출은 좀 떨어지는 걸 감안하셔야 됩니다. 그런 부분이 팁이 아닐까. 그리고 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입지적인 부분이 궁금하시면은 저희가 뭐 매장을 좋다고 저희가 가로채고 이러진 않으니까 저희한테 이제 메일로든 문의를 주시면은 뭐 현장에 꼭 안 나봐도 저희는 이제 상권이나 이런 건 데이터가 다 누적되어 있는 게 있기 때문에 뭐 그 정도는 A급, B급 점수 정도를 나눠 가지고 괜찮은 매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 부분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본사에다가 문의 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